네, 그거 패치할 때 그때 할 거예요. 일단, 일단은, 어, 이백 제 망토 먼저 하고요. 에디는 망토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신발 하고, 그리고 파프를 마크는 윗잠 할 거예요. 이것도 이십사 퍼인데 이것도 바꿀 거예요. 음. 네, 어제 한 거는, 어, 말씀드리면 티타늄 하트 에디 레전더리 보내고 올테드 오퍼에 공십이 럭 플러스 일 만들었고요.
뉴 몰라오름님 hi. 추천 감자 감자.
그리고 라선 펜던트 럭 플러스 이에 럭 오퍼, 오퍼. 요게 가장 잘 됐어요. 요거. 요거 띄었고, 그 다음에 어, 또 뭐였죠? 상의. 상의가 에디가 공 삼십일이 나왔어. 요거 띄었고, 혈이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요거 띄었고요. 그 다음에 또 뭐였지? 아, 이거 돌리, 돌려야 될 것 같아요.
플랫 진열이님 hi.
상의?
추천 감자 감자.
아니야, 일단 이백 제 하고 생각하자. 그래, 상의. 그래, 그래. 어서오세요. 일단, 일단 이백 제 하고, 요것도 하고 싶다며요, 나중에 엠블렘. 그때 하자. 자, 이백 제 망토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버는 엘리시움 카데나이에요. 카데나.
바리토님 hi. 추천 감자 감자.
가자. 그래, 얘 이제, 어? 그래, 그래, 본주님. <laughs> 어제, 어제, 예, 그죠. 어제 당하셨잖아요. 그죠? 아, 일단 에픽 왔고요. 세 개로 에픽. 어제, 그래, 그래. 어제 당하셨잖아요. 어제 완전 웃겼네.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겼어. 행운아님 어서오세요. 공십. 문기 어서와. 제가 대강 열셋 정도로 유니크라고 항상 말하긴 하는데, 열셋 안으로 많이, 이제 열셋 이상 올라가면, 그렇지. 그지? 제가 열셋이라 했죠? 자, 네 세트하고 일곱 개로 자, 유니크 왔고요. 그 다음에 신발 갈게요, 신발. 음, 이게 제가 이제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백 개 정도 잡거든요, 늘. 음. 자, 일단 다섯 개 또 갈게요.
망구소이님 별풍선 스물다섯 개 넘나 좋아버리고요.
아, 우리 소희님 이모기 감사합니다.
<laughs> 재현이 어서와. 좋아요. 자, 일단 왔고요, 에픽. 음, 음, 음. 네.
어리아리님 hi.
와.
추천 감자 감자.
야, 잠깐만, 이거 신발 있잖아. 거의 백 개 먹었거든, 지금? 아, 좋았어. 좋아. 평탄 쳤습니다, 신발도. 자, 일단 신발도 평타 쳤고요. 자, 일단 두 개 만들었어요. 자, 일단 요거 유니크, 요것도 unique int 팔 퍼. 자, 그 다음에 레전 보내야 됩니다, 이제. 남은 거 돌려볼게요. luck 팔 퍼, 마력, 덱스 올텍, luck 사 퍼, 엠피. 근데 에디 레전 그래서 제가 한 오십만 원 잡는다는 말이 그 이유거든요. 진짜 안 가요, 에디 레전이. 음. 좋아! 좋았어! 야, 신발 좋아요. 레전 빨리 갔습니다. 신발 진짜 빨리 간 거예요, 여러분. 신발 레전들이 왜 빨리 간 거냐면 지금 신, 망토에다 많이 먹었거든? 서른세 개 먹고 지금 레전 간 거야, 신발은. 좋아요. 아, 진짜요? <laughs> 아, 아쉽네. 일단 신발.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신발 일단 레전 갖고. 신발 옵션 뽑아야 돼. 어우, 씨, 깜짝이야. int 세 줄 뽑은 줄 알았네.
베라비수님 별풍선 열 개 넘나리 사탕 한 장 좀.
아, 우리 비수님 별풍선 열 개 너무 감사해요.
대감성.
감사합니다, 비수님. 아! 마력이 눈치가 없었다. 아. 일단 잠깐 이거 스톱 해놓고 망토 가자. 그니까, 아, 아쉽다.
추천 감자 감자.
돈키님 추천, 아, 됐다. 아, 드디어 갔다. 돈키 추천 감사해요. 좋아요.
수벽강아지 족같은 강원기님 hi. 추천 감자 감자.
네, 이제 옵션, 옵션 뽑자. 이거는 돌릴게요. 여기 엘리시움 서버예요. 자, 십 퍼급은 돌리겠습니다. 십 퍼급은. 아! 떴다! 아, 마력 왜 그러냐, 근데 이거? 얘, 얘 둘 다 마력이야. 일단, 일단 쓰죠. 일단, 일단 멈춰놓고. 돌릴 거 많으니까 일단 멈춰놓고. 자, 그 다음에 요거 가자. 이거 윗장 먼저 하고 하자. 파플마크. 없는 부인데 이렇게 심하게 안 나오나? 아. 자, 덱스 삼십사, 삼십 퍼센트. 아니야, 아니야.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괜찮아. 아직 괜찮아. 왜냐면, 덱스에 이어 힘퍼가 나왔으니까. 아! 나올 수 있어. 가능해. 음. 과자, 과자 박스에서 과자 꺼내가지고 들고 왔어.
수루하트님 hi. 추천 감자 감자.
아유, 두 줄은 나오는데 세 줄이 안 나와요, 지금. 심사님 어서오세요. 대선이 안녕. 아.
비브리사 심사님 hi. 추천 감자 감자.
야, 지금 돌아왔어. 원상복구. 잠깐만, 이거 지금 이십만 원, 지금 이십만 원 썼거든?
기요나님 hi. 추천 감자 감자.
그러면 배보다 배꼽이 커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완제품, 완, 그러니까 완, 그러니까 완성되어 있는 애들을, 어, 예를 들어서 한 이백억에 산다 해. 근데 안 돼 있는 걸 팔십억에 샀어. 백이십억으로 돌려서 옵션 뽑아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딱 돌리잖아? 잘 되는 경우 거의 없어요. 올 이탈.
아, 이거 어떡할까? 일단 쓰실래요? 이십칠 퍼센트거든요? 처음 이십칠 퍼센트 나왔는데 삼십 퍼센트는 안 나왔어요. 어찌까? 일단 오케이, 그럼. 일단 잠깐 쓴다고 하셨으니까 그럼 일단 이십칠 퍼센트 멈춰놓고. 그러니까 아, 이런. 일단 놔두고. 따로 또 돌릴 거 있나? 그니까 아, 이거 럭퍼였으면 삼십 퍼센트였는데. 아, 오케이. 엠블 에디가 이제 보조무기 에디가 지금 공공 럭이거든.
토리 님 hi. 추천 감자 감자.
토리님 참 감사해요. 지금 공공 럭이거든요. 그러니까 저거 엠블렘 공공 럭, 최소 공공 럭, 공공댐, 공공 럭, 공공올, 공공공. 파풀마 이십칠 퍼센트 떴어요, 일단. 일단 스톱 하신대. 그네. 하, 그러네, 다. 일단 놔둘게, 요거.
이소프두미
귀찮아도 씻어야죠. 그죠? 파풀마 이십칠 퍼센트 뛰었어요, 일단. 아! 아, 안 돼! 위치가 바뀌었어!
오버액션님 hi. 추천 감자 감자.
아! 아! 위치가 바뀌었어, 위치가. <laughs> 저거 무, 무계정, 무계정. 지금 공 십팔 퍼센트 한 번 나오거든?
디제이 코닉세그님 hi. 추천 감자 감자.
세가님 참 감사해요. 아, 나왔는데 처, 또 힘이에요. 처음 나왔는데 힘이에요, 또. 도, 돌, 돌린다? 돌려요?
어때? 오케이, 돌려요. 더 살게요.
캐츠바님.
공격력. 아. 아, 안 돼! 아, 아, 안 돼! 아, 마력이!
식성님 hi. 추천 감자 감자.
내 마력. 아, 마력 나왔어. 아, 감사해요. 이십 대예요. 예. 젊어 보이심이 아니라 이십 대입니다. 돌릴게요. 공공마야, 공공마. 돌립니다. 요거 재발급 하라고 소리 나는 거예요, 여러분.
가파님 hi. 추천 감자 감자.
가파님 참 감사해요. 요게 재발급 하라고 소리 나는 거예요, 여러분. 재발급. 박마마. 자, 마력 두 줄 이십일 퍼센트는 처음 나왔네요.
곰꾸르님 hi. 추천 감자 감자.
꾸루님 참 감사해요. 마마 크리. 여신님 어서오세요. 아까 공두줄 조금 나오다가 안 나오잖아, 아예. 공공마 나오고. 아.
방구소이님 별풍선 오천 개 너무 좋아요.
와, 소희님!
얍얍. 써라.
와, 뭐야. 와, 오천 개 너무 감사해요. 어, 오늘도? 아, 왜, 뭐야, 안드로이드 돌릴 뻔했다. 안드로이드 뭐야, 너. <laughs> 안드로이드 뭐야. 깜짝이야. 어. 와, 열혈 축하드립니다. 부계정 열혈. 우리 뿜빵님 떨어졌어.
제발. 아,
봄연꽃님 hi. 추천 감자 감자.
아, 첫 줄 공 나왔으면 끝났잖아요. 아, 진짜 방무. 돌아왔다. 어떻게 할까요? 엠피예요. 엠피, 엠피. 아, 다음에 히, 히, 공, 공공 힘에서 공공 엠피로 바뀌었다. 몰래요? <laughs> 몰래.